지적장애 제대로 알고 배우자 첫 번째 시간. 정의 원인 증상 편. 정의는 뭘까? 지적장애는 지적인 기능이 평균 이하인 상태이다. 구체적으로는 지능 발달의 장애로 인하여 학습이 불가능하거나 제한을 받고 적응행동의 장애로 관습의 습득과 학습의 장애가 있는 상태를 의미한다. 과거에는 정신지체라는 용어를 사용하였는데 2008년 2월을 기준으로 지적장애라는 용어로 변경되었다. 지능 발육 지연의 정도에 따라 지능지수에 따라 경도는 50에서 69, 중증도 35에서 49, 고도 20에서 34, 최고도 20 미만으로 구분하고 있다. 원인을 알아보자. 지적장애의 원인은 알 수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지적장애의 원인으로 밝혀진 것만도 250여 종에 달하는데 그중 지적장애의 주요 원인은 선천적인 이상, 임신 중 이상, 분만 시 이상, 후천적인 이상으로 나눌 수 있다. 1. 선천적인 이상. 다운증후군, 염색체 이상, 페닐케톤뇨증, 크레틴증 즉 선천성갑상선 기능저하증. 2. 임신 중의 이상. 어머니의 매독, 풍진, 약물 복용, 방사선 노출 등. 3. 분만 시의 이상. 저산소증 상태의 지속, 분만 중의 뇌손상 등. 4. 후천적인 이상. 영유아기의 뇌염이나 뇌막염, 여러 중독, 영양실조, 갑상선 호르몬 결핍, 뇌손상 등. 증상은 어떨까? 지적장애는 정서장애와 행동장애를 동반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아동의 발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지적장애 아동은 대부분 나이에 비해 뒤처진다는 것을 인식합니다. 어떤 아이들은 좌절하고 위축되고 불안해합니다. 또 또래 다른 친구와 어른의 관심을 끌기 위하여 일부러 나쁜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지적장애 청소년과 젊은 성인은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느낌을 이야기할 만큼 언어 능력이 충분하지 않아서 느낌을 행동, 식사, 수면과 같은 새로운 문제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지적장애의 정의와 개념을 잘 파악하고 숙지하여 장애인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장애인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가짐을 갖는다면 우리 사회는 행복하고 축복이 넘치는 사회가 될 것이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특수 장애행복 장애사랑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